안녕하세요. 68세 김종현이라고 합니다. 지금 새벽 4시가 조금 넘었는데 잠이 안 와서 이렇게 사연을 쓰고 있습니다. 혈압약 먹고 누웠는데 가슴이 답답해서 일어났어요. 3년 전 제가 한 일이 지금도 후회가 되어서 밤마다 이런 식으로 잠을 못 이루는 날이 많습니다. 아무한테도 말 못할 이야기라서 이렇게 적어봅니다. 저는 작년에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35년간 다닌 중소제조업체에서 마지막까지 생산관리팀장으로 일했어요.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성실하게 다녔고 퇴직할 때 받은 퇴직금이 5천만 원이었습니다. 35년 동안 매달 꼬박꼬박 출근해서 받은 돈치고는 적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고마웠어요. 우리 같은 중소기업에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 돈을 지금은 한 푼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들 결혼시킬 때 전부 다 써버렸어요. 처음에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들이 35살이 되도록 결혼을 못해서 늘 마음이 무거웠거든요. 드디어 좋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겠다고 할 때 저는 정말 기뻤어요. 아버지, 결혼 준비하는데 돈이 좀 많이 들 것 같아요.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을 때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아버지가 다 해줄게. 그때는 정말 뿌듯했어요. 35년 동안 모은 돈으로 아들 결혼을 제대로 시켜주는 게 아버지로서 마지막 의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좀 더 신중했어야 했는데 싶습니다. 결혼 준비가 시작되고 나서 돈이 물 새듯 나가기 시작했어요. 먼저 예식장 예약금부터 1,000만 원이 나갔습니다. 서울 강남에 있는 괜찮은 호텔이었는데 여자 쪽에서 원하는 곳이라고 해서 그냥 했어요. 아버지, 요즘 결혼식이 다 이 정도 해요. 여자 쪽 체면도 있고. 아들이 미안해하면서 말하는데 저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돈 때문에 아들 결혼에 차질이 생기면 안 되니까요. 그 다음이 예물이었어요. 백화점에 가서 반지를 맞췄는데 두 개 합쳐서 800만 원이 나왔습니다. 목걸이까지 하면 1200만 원이었어요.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버지. 아들이 말하는데 저는 속으로 깜짝 놀랐지만 아무 말 안 했어요. 제가 젊을 때는 금반지 하나에 50만 원이면 비싼 축에 속했는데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싶었습니다. 예단도 만만치 않았어요. 여자 쪽에서 한복이랑 가방, 구두까지 해서 500만 원어치를 준비하라고 하더군요. 예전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요즘 결혼에는 다 필요한 거라고 하네요. 신혼여행비도 따로 준비해야 했어요. 유럽으로 2주 다녀오는데 1,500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아들이 신혼여행은 평생에 한 번인데 제대로 다녀오고 싶어요라고 하니 또 뭐라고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하나하나 계산해 보니 예식장비 1,000만 원, 예물 1,200만 원, 예단 500만 원, 신혼여행 1,500만 원, 기타 잡비 800만 원에서 총 5천만 원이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제 퇴직금 전액이었어요. 아내는 처음에 걱정했습니다. 여보, 그래도 조금은 남겨둬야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나이에 돈이 하나도 없으면 어떻게 살아? 아내 말이 맞았어요. 하지만 그때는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괜찮아. 국민연금이랑 기초연금 나오니까 먹고 사는 데는 문제 없어. 그리고 아들이 잘 되면 나중에 우리 봐주겠지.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요. 결혼식은 정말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호텔 대연회장에 하객이 300명도 넘게 왔어요. 음식도 좋고 분위기도 좋아서 다들 부러워했습니다. 그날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35년 직장 생활의 결실을 이렇게 보는구나 싶었거든요. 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돈 쓴 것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퇴직하고 나니까 수입이 확 줄어들었어요. 국민연금을 매달 87만 원 받고 기초연금으로 30만 원을 더 받아서 총 117만 원이 한 달 수입의 전부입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면 괜찮을 줄 알았어요. 집도 있고 큰 돈 쓸 일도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막상 살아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먼저 의료비가 만만치 않았어요. 저는 당뇨와 고혈압이 있어서 한 달에 병원비와 약값으로 8만 원 정도 나갑니다. 아내도 무릎이 안 좋아서 정형외과에 다니는데 이것도 한 달에 5만 원은 들어요. 전기세, 가스비, 수도세, 인터넷비 합쳐서 월 15만 원, 핸드폰 요금 부부 합쳐서 7만 원, 각종 보험료가 월 12만 원, 식비가 월 60만 원 정도 들어요. 이것만 해도 벌써 107만 원이에요. 거기다 경조사비나 기타 잡비까지 하면 한 달에 150만 원은 있어야 최소한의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수입은 117만 원밖에 안 되니까 매달 30만 원씩 적자가 나는 거예요. 처음 6개월 정도는 그래도 버텼어요. 예전에 모아둔 적금이 조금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것도 금방 떨어졌습니다. 제일 힘든 건 아들한테 손 벌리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결혼시킬 때 5천만 원을 다 썼는데 이제 와서 생활비가 부족하다고 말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들은 신혼생활에 정신이 없고 새집 장만하느라 대출도 받았다고 하니까 저희 사정을 말하기가 미안했어요. 그래서 몇 달 전부터 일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68살이라는 나이에 일할 곳이 있을까 싶었는데 다행히 동네 마트에서 카트 정리하는 일을 구했어요. 하루 5시간씩 주 5일 일하는데 한 달에 80만 원 정도 받습니다. 최저시급으로 계산한 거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아요. 이 돈까지 합치면 월 197만 원 정도가 되니까 이제 겨우 생활할 만합니다. 하지만 68살에 마트에서 카트를 끌고 다니면서 저는 가끔 후회가 됩니다.
만약에 그때 퇴직금을 다 쓰지 않고 절반만 썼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2,500만 원만 써도 충분히 괜찮은 결혼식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과하게 한 건 아닌가 싶어요. 특히 신혼여행에 1,500만 원을 쓴 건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까워요. 그 돈이 있었다면 지금 이렇게 일하지 않아도 됐을 텐데 말이에요. 얼마 전에 아들이 집에 왔을 때 제가 마트에서 일한다는 걸 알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버지, 왜 일을 하세요? 연금 나오잖아요. 아들이 묻길래 저는 그냥 건강을 위해서라고 대답했어요. 생활비가 부족해서라고 말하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며칠 뒤에 아들이 용돈이라면서 50만 원을 가져다 줬어요. 고마웠지만 한편으로는 복잡한 마음이 들었어요. 결혼시킬 때 5천만 원을 써주고 이제 와서 50만 원을 받아야 하는 이 상황이 뭔가 잘못된 것 같았거든요. 아내도 요즘 자주 한숨을 쉽니다. 그때 조금이라도 남겨뒀으면 좋았을 텐데. 아내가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저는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제가 너무 성급했던 것 같아요. 물론 아들 결혼은 잘 되었어요. 며느리도 착하고 손녀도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서 그 부분은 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저희 노후 생활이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 결혼식을 보면 예전보다 훨씬 화려해졌어요. 돈도 많이 들고요. 하지만 부모 입장에서는 한계가 있다는 걸 그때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지금 다시 그 상황이 온다면 저는 다르게 할 것 같아요. 아들한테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들아, 아버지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도와줄게. 나머지는 너희가 알아서 해야 해. 그때는 아들이 서운해할까봐 그런 말을 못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자식 결혼이 중요하긴 하지만 부모의 노후도 그 못지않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저는 68살에 마트에서 일하고 있지만 몸이 아프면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안 좋아서 가끔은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일을 안 하면 생활이 안 되니까 억지로라도 나가야 합니다. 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가끔 후회가 돼요. 정말 많이요. 그래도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지금은 현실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마트에서 일하는 것도 나름대로 보람이 있어요. 손님들이 고맙다고 말해주시면 기분이 좋고 동료분들도 나이는 비슷하셔서 이야기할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무엇보다 제 돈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게 좋아요. 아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 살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밤에 혼자 있을 때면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35년 동안 성실하게 일해서 모은 돈을 하루 만에 다 써버린 게 맞는 일이었을까? 물론 아들 결혼은 중요한 일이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아껴서 저희 노후를 위해서도 생각했어야 했는데 싶어요. 요즘 뉴스를 보면 결혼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고 해서 정부에서도 대책을 마련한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결혼하는 젊은 사람들은 저희처럼 무리하지 않았으면 해요.
특히 부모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자식 결혼은 물론 중요하지만 본인들의 노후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퇴직금 전부를 자녀 결혼 비용으로 쓰는 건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라요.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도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는 마트에서 일하면서도 나름대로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건강한 동안은 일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아들 가족이 행복한 모습을 보면 위안이 되기도 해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도 가끔은 후회가 돼요. 그 5천만 원이 있었다면 지금 얼마나 여유로웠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앞으로는 현실에 맞게 살아가려고 해요. 마트 일도 열심히 하고 건강도 잘 챙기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아들한테는 앞으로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해요. 제가 선택한 일이니까 끝까지 제가 책임지고 싶어요. 다만 앞으로 결혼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무리하지 마시기 바라요. 적당한 선에서 하는 게 모두에게 좋을 것 같아요. 새벽이 되어서 잠이 오기 시작하네요. 오늘도 마트에 나가야 하니까 이제 조금이라도 자야겠어요. 긴 이야기 읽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모두들 건강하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